여러분, 봄을 알리는 야생화가 여러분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제가 오늘 다육이도 물건 조금 해오고요. 이렇게 야생화도 좀 물건을 해왔어요. 이제 야생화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더라고요. 지금 밤이라 조금 덜 예쁘게 나올 수도 있는데요. 그래도 예쁘죠, 여러분? 아우, 너무 예쁘다. 작년에 이렇게 인기가 많았던 이렇게 <clears throat> 꽃다지도 이렇게 예쁘고요. 제가 야생화를 작년에 조금 늦게 시작하는 바람에 백리향을 제가 이렇게 구입을 못했었는데 이번에 백리향 구입을 했는데 너무너무 이쁘네요. 아, 이것 좀 보세요, 여러분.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아우, 색깔 좀 보세요. 이게 밤인데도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이게 아이리스라고 하는데 이거 월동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주 보라보라 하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이 꽃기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 좀 키우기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꽃기린도 색깔별로 한번 갖고 와봤어요. 그 다음에 저는 이 겹꽃, 그 겹, 뭐라고 그러죠? 겹향수선화라고 그래서 요거 좀 단가가 있는데 요거 참 수선화를 제가 키워보니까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, 좋은 게 뭐냐면 밖에서 월동이 된다는 거예요. 너무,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비덴스죠. 이게 비덴스 작년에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아이인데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조금 갖고 와봤어요. 원래 이게 색깔이 좀 붉은 색깔을 또 찾는 분이 있는데 없더라고요. 이렇게 지금 노란 꽃만 이게 나왔어요. 어우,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거 봐봐요. 어우, 어떡하면 좋아 얘네들. 아, 정말 예쁘다. 이 종이꽃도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종이꽃. 그리고 이제 튤립도 색깔별로 이렇게 한번 갖고 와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이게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지금 야생화 이름을 봐야 되는데 얘도 참 예뻐요. 근데 이거는 베란다 월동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이게 보라쌀이 참 이쁘잖아요, 여러분. 이게 여심을 흔들 수 있는 그런 보라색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 저기 선인장인데 요것도 저는 제가 좋아해서 하나 또 갖고 와봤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게 분재식으로 이렇게 키우셨더라고요. 너무 예뻐요. 이거는 <clears throat> 허브죠, 허브. 로즈마리. 아주 예뻐서 하나 갖고 와봤고요. 아, 저 이게 풍로초 너무 사랑하거든요. 이렇게 풍로초가 너무너무 예쁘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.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뻐서 제가 풍로초도 좀 갖고 왔습니다. 다육이는 지금 박스에서 풀지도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 다육이는 지금 소개를 못 해드리겠고, 지금 일단은 지금 밤이지만 너무 이제 풀어놓고 너무 예뻐서 지금 이 아이들을 이렇게 한번 야생화들을 제가 한번 보여드립니다. 아, 이제 야생화도 지금 막 이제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너무 아름답고, 너무 아름답고 보면 행복하고, 아, 꽃들이 참 우리한테 주는 그 기쁨이 상당히 큽니다, 여러분. 아, 진짜 너무 예쁘네요, 여러분. 제가 내일 여러분 이제 판매 동영상 제가 올릴게요, 여러분. 자, 고운 밤 되시고요. 저는 마무리하고 퇴근하겠습니다. 아, 예쁘네요, 여러분. 그죠? 요렇게 조금씩 한번 보여드릴까요? 밤인데도 아주 예쁜데요. <laughs> 행복하십시오. 아, 예쁘네요.